안녕하세요. 천안시에 거주하고 있는 송연옥이란 사람인데요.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대우건설 남상국 사장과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해서 알리려고 합니다. 대우건설 남상국 사장과 노무현 대통령 간에 그 이천사 년, 이천이 년서부터 계속 뭐 특검도 하고 이런 사실관계가 확실한 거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어, 남상국 사장님이 너무 억울하게 노무현 대통령은 그때 탄핵과 이천사 년에 탄핵을 당했고 노-, 그러는 바람에 이제 남상국 사장님 돌아가시게 된 이유, 그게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노무현 대통령의 심정, 그런 것을 전 국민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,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보는 분들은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저한테 연락을 주셔갖고 그거를 여러 사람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하게 해주십시오. 감사하고 이거는 오늘은 이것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